안녕하세요, 정새미입니다. 저는 지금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을 하려던 참인데 오늘은 오랜만에 운전을 해서 퇴근을 하려고 해요. 저의 퇴근길을 함께할 차량은 제네시스의 G80입니다. 네, 먼저 앞에서 한번 볼까요? 이번 G80는 이 세대에 비해서 전폭은 삼십오 밀리미터 넓어졌고 전고는 십오 밀리미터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묵직하면서도 날렵한 인상이 강조되고 있는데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은 이 방패 모양의 crest 그릴이죠. 지난 이천십팔 년 G 나인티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부터 차용되기 시작된 디자인인데요. 이번 G 팔십에서도 어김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두 줄의 쿼드 램프도 있는데요. 이 안에는 네 개의 엘이디 조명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전면에서 시작된 쿼드 램프는 측면에 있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후면의 후미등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의 디자인 정체성을 하나로 완성하고 있죠. 이번엔 측면입니다. 어, 옆에서 보니까 차가 진짜 커요. 그 흔히 비교되는 비엠더블유 뭐 오 시리즈 이런 급들의 차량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실제로 수치상 전장도 더 길다고 합니다. 지금 이 측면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아무래도 라인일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 라인으로 구성이 되는데 먼저 이 전면에 쿼드 램프에서부터 시작돼서 후면으로 갈수록 조금씩 낮아지는 이 parabolic 라인이 아주 예쁘고 유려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parabolic이 포물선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좀 낮아지는 형상을 그리고 있죠. 그리고 반대로 하단부에서는 이 금속 라인이 위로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parabolic과는 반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조금 더 날렵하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 이 차를 봤을 때 루프 라인이 이렇게 딱 내려가는 것 때문에 이 열 공간이 너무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이 열 시트가 조금 아래로 배치가 되면서 헤드룸은 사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legroom은 이 밀리미터 정도 더 확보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이따가 시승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네, 측면의 핵심은 휠과 타이어도 있겠죠. 지금 저희 시승 차량에는 피렐리의 이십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됐는데요. 지금 이 부분의 라인을 athletic power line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 말 그대로 좀 힘이 넘치는 그런 이미지죠. 그래서 약간 좀 투박한 이미지의 휠과 함께 이 볼륨감 있는 펜더로 마무리하면서 강인하면서도 좀 대담한 그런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후면입니다. 사실 전 제네시스의 디자인을 참 좋아하는데 이 G 팔십는 후면이 조금 아쉬워요.
저는 지 나인티의 그런 깔끔한 후면이나 아니면 지비에이티처럼 좀 볼륨감 있는 후면을 좋아하는데 이번 지에이티는 쿼드 램프와 이 말굽 형태로 음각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서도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살리려는 노력이 엿보이고 있어요. 네, 좌우로 길게 뻗은 상단 크롬 장식과 전동 트렁크 버튼은 제네시스의 로고와 닮아 있고요. 하단 부분에 있는 듀얼 머플러는 crest grille의 미니 버전을 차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니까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래도 개방감 덕분인 것 같아요. 실제로 A필러와 룸미러의 테두리가 축소가 되어 있고 flag 타입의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또 크래쉬 패드 높이가 낮아지면서 옆면과 전면이 연결되는 파노라마 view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네, 또 특히 내부는 이 스티어링 휠을 기준으로 상단과 하단이 명확하게 나뉘어 있어요. 이 상단은 시계를 위한 영역이고 하단 부분은 조작을 위한 영역인데요. 상단에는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십사 점 오 인치, 현대차 그룹 내에서는 최대 크기라고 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는 아주 얇은 형태로 송풍구가 있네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서는 이 공조 장치들이 있는데 지금 햅틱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응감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밑에는 이 회전 방식의 전자식 변속 다이얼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종합 컨트롤러인데 필기와 터치 방식 모두 다 된다고 합니다. 네, 지에이티는 지비에이티와도 많이 비교가 되죠. 그래서 지비에이티의 세단 버전이다 라고 설명을 많이 하던데 실제로 지비에이티와 정말 많은 요소들이 닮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마감이나 완성도적인 면에서는 지에이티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어의 팔걸이가 아주 편하게 진짜 툭 <laughs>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됐다고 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패턴들도 굉장히 세심하게 디자인됐다는 부분이 곳곳에서 느껴지고 있어요. 그리고 오디오는 일 세대부터 적용됐던 하만 계열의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모두 열여덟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신형 지에이티에서 저한테 가장 필요한 기능은 원격으로 주차를 해주는 기능인데요. 그럼 제가 카메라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전진을 하면 탐색을 하고 있죠. 어, 네, 지금 이렇게 주차 공간 탐색을 마쳤고요. 유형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 방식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원격으로 할 건지 아니면 스마트 주차를 할 건지가 나와요. 그럼 먼저 이 안전벨트를 풀고 스마트 키를 가진 다음에 문을 열고 내려보겠습니다. 그럼 이 키에 전진이나 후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요. 저는 후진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지금 핸들이 알아서 꺾이고 있어요. 오, 오른쪽으로 꺾죠. 깜빡이도 <laughs> 자동으로 켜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뒤로 들어가고 다시 왼쪽으로 틀어서 지금 방향을 잡고 있죠. 다시 조금 앞으로 나온 다음에 이제 뒤로 들어갑니다. 방향을 정한 것 같아요. 과연 무리 없이 멈출 수 있을까요? 오, 오, 어디까지 가나요? 오. 네, 지금 저희는 차량을 원격으로 주차를 하고 또 뺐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G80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그리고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이 점 이 디젤 엔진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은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자동 팔 단 변속기와 어우러져서 최고 출력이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점 영 킬로그램 미터를 나타내고요. 복합 연비는 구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인데요. 이 가솔린 모델의 경우 dual fuel injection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주행 조건에 따라 최적의 연료 분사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G80가 고급 세단이라는 거를 새삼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정숙성인데요. 저희가 지금 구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 이런 바람 소리나 노면의 소음이 거의 유입되지 않고 있어요. 네, 앞유리를 포함해서 모든 문에 차음 유리가 기본 적용이 됐다고 하고요. 또 문 접합부 구조를 개선해서 풍절음을 좀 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진이 회전할 때 발생하는 진동에 반대 진동을 만들어서 그 엔진 회전의 진동을 상쇄하는 회전식 진동 흡수 장치까지 장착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네, G80 삼 점 오 가솔린 터보의 무게는 천구백육십 킬로그램이에요. 지난 이 세대보다 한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더 가벼워졌는데요. 이렇게 가속을 할 때도 어, 들리시나요? 이렇게 상당히 좀 시원시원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노면을 읽는 승차감도 아주 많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이어지면서도 그 속에 단단함이 있어서 뭐 이런 롤링이나 이런 것도 적은 편이에요. 아까 승차감과 마찬가지로 이 powertrain의 반응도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 운전의 재미보다는 안락한 주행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G 팔십에서는 드라이브 모드가 eco, custom, comfort, 그리고 스포츠인데요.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엔진 사운드가 많이는 아닌데 조금 두터워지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시트에서도 제 옆구리를 이렇게 싹 잡아주고 있어요, 지금. 네, 저희는 지금 이 열에 앉아 있는데요. 문을 살짝만 닫으면은 이렇게 알아서 자동으로 닫히는 ghost door closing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바뀌었는데 휠베이스는 동일하더라고요.
좀, 네. 음, 맞아요. 휠베이스는 이전과 동일하게 삼천십 밀리미터로 동일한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음. 근데 아까 세민 기자가 얘기했을 때도 이 루프라인이 낮게 떨어져가지고 실내 공간이 좀 걱정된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음. 네, 엄청.
실제 앉아보니 어때요?
아, 근데 저는, 저는 괜찮은데요?
무릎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죠.
어.
근데 여기 가운데 누가 앉기는 좀 힘들겠죠?
네, 이 턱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발 이렇게 올리면 괜찮을까요?
그래도 힘들 것 같아요.
앞에 공조 컨트롤이 있는데요. 여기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풍량이라든지 그리고 오토, 온도 등을 설정할 수 있고요. 히팅 시트랑 통풍 시트는 가운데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의 등받이 각도는 어떻게 조절해요?
아, 이쪽 버튼 한번 눌러, 제가 눌러드릴게요.
네.
자,
어, 아, 이 밑에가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네, 그리고 이제 발 밑에 공간도 지금 시트를 가장 낮춘 상태인데도 음, 꽤 여유 있는 공간을 보여주고요.
네. 음.
이런 다이얼 방식이 리어 모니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탈착식이었으면 더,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어, 카메라 모드도 있네요.
오?
잘 하고 있나?
어. 음, 감시하는.
어, 앞에 앞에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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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근데 카메라 해상도가 정말 좋아요.
음, 맞아요. 지금 약간 이제 해가 지고 있는데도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네.
실내 무드 조명도 네.
음, 분위기가 확 좋아졌어요.
어, 쌤 기자랑 뭐 제가 분위기 잡을 리는 없지만
<laughs> 뭐야. 오.
어, 되게 힘차게 이런 여백이 없이 되게 꽉, 예, 막아줘서 확실히 이런 건 좋은 것 같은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아, 리어 모니터까지 있는데 옆에 사이드는 선 바이저가 수동이에요.
꽉 막아주네요. 어, 이거 뭐지?
여기도 전동식으로 네, 옵션이라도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지만 아무래도 좀 G 구십, G 구십구랑은 조금 차급을 더 써야 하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니까요. 네. 어,
일 열과 마찬가지로 이 열에 쓰인 뭐 가죽이라든지 이런 우드 소재 그리고 금속 소재 모두 상당히 이런 촉감이라든지 시각적 이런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어, 네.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폴딩이 되지 않는 대신 이렇게 스키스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동해가지고 돌아가면서 주행 느낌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네.
새미 기자, 이번 G80 디자인 어때요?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흠잡을 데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야, 네, 흠잡을 땐 있어요. <laughs> 가격도 이제 꽤 높아졌어요. 변명거리가 없어진 느낌이에요. 이제 G80 예전에 이제 모델명 자체가 제네시스였어요.
음, 음, 음,
연이어가지고 정말 성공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주행 느낌은 사실 그냥 편해요.
어, 근데 편하려고 만든 거잖아요, 이 차는.
네. 지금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하면 물론 powertrain 반응성도 조금 더 예민해지고 스티어링은 좀 더 무거워집니다.
네. 음,
엔진음도 조금 더 두터워지죠. 가상 엔진음이 조금 더 살짝 덧입혀지는 느낌인데요.
네.
트랜스미션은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되었고요. 그리고 후륜구동 기반의 지금 시승 차량은 에이더블유디까지 추가가 되었죠. 지금 이렇게 코너를 돌아나가는 느낌도 상당히 안정적이죠.
음, 매끄럽네요.
네. 차체 무게 그리고 차량의 덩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씩 쏠리는 느낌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 운전자의 자세를 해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전륜에 monoblock 포핏 캘리퍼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제동 느낌도 공차 중량은 많이 좀 다이어트를 했죠.
네.
좀 더 가벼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천구백육십 킬로그램 공차 중량이 거의 이 톤에 가까운 무게인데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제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전폭 자체도 넓어졌는데 차가 상당히 크죠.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는 크기인데 아까 쌤 기자도 보니까 운전을 되게 편하게 잘하더라고요.
네. 네, 아니 이게 처음에 너무 커서 너무 큰 차를 운전할 때는 좀 긴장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막상 운전대를 잡아보니까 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차가 잘 따라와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시야가 탁 이 개방감이 아주 좋아서 뭐 전면, 후면, 측면까지 한 번에 확보가 되니까 이번에 땀이 안 났어요, 운전하는데.
점점 근데 운전 실력이 늘고 있어가지고
<laughs> 고맙습니다.
지금 차선을 거의 꽉 차서 달리고 있는데도 그렇게 좀 불안한 느낌은 안 들어요.
어, 그런 느낌 안 들죠?
맞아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세미 기자가 이제 운전할 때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기능을 켜고 달리더라고요. 딱 옆에서 보니까.
네. <laughs>
아까 보니까 세미 기자보다는 지에이티가 거의 운전을 다 했다고.
어떠셨어요, 근데? 제가 낫나요? 아니면 지에이티가 낫나요?
어, 아, 근데 제가 아까 손을 놨을 때를 안 봤으면은 제가 딴짓하다가 딱 보니까 손을 놓고 있는데 얘가 막 알아서 약간 완만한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더라고요.
응. 어, 어, 맞아요.
그거를 안 봤으면은 아, 세미 기자 운전이 많이 늘었구나.
<laughs>
상당히 좀 자연스럽게 차로 유지라든지 adaptive cruise control을 가져가고 있어요. 앞차와의 차간거리도.
아니, 사실 제가 겁이 많아서 원래 이게 잘 안 믿어요.
음.
이런 기능들을. 막 제가 설정을 하고 출발을 해도 그냥 제가 운전을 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이건 너무 유지를 잘하니까.
음, 맞아요. 너무 좋은데 이게 차로를 가다가 예를 들어서 방향 전환할 때 아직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이 되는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에 손을 자꾸, 그러니까 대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방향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럴 거면 내가 그냥 하면 되지. <laughs> 자, 지금 이제 어, adaptive light 엘이디가 여기 파란불 보이죠?
네. 네네네.
여기 보면 앞에 차가 눈부시지 않게 껐다 켰다가 아니라 가운데를 비우고 이렇게 양옆은 이제 어두우니까 거기는 보여주는 거예요.
어. 음.
지금 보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G 팔십에서 먼저 만나봤는데 이렇게 야간에도 어, 꽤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어. 네. 음. 네네네.
마지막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퀀텀 로직 서라운드가 이제 적용이 돼서 공간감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내가 먼저 퇴근해도 됨? 안 돼. Greta Garbo and Monroe.
어, 근데 사운드는 상당히 좋네요.
음, 음, 음.
음.
음질이 깨끗하고 풍부해요.
공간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번 시간에는 정새미 기자와 함께 제네시스 G eighty 어, 좀 늦은 저녁까지 <laughs> 간만에 주행해봤는데요.
네.
확실히 늦은 만큼 공을 많이 들인 모델이라는 생각이 드는 시승이었습니다.
네. 네.
정새미 기자는 어땠어요?
저는 카탈로그를 이제 다시 보고 한번 찬찬히 살펴보려고요.
음,
<laughs> 너무 욕심이 나는 차였어요, 오랜만에.
음, 어, 상당히 좀 구매욕 자극하는 모델이긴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음, 엔진이랑 이제 옵션이랑 좀 잘 비교를 해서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봐야겠어요.
가격이 음, 음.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
저는 서울경제티비 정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